올해 사업적으로는 조금 희소식이 들릴 거예요.
오, 네.
목돈이 들어오거나 어떠한 기회가 생길 운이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초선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요, 용띠분들 금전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네.
그 전에 조금 용띠분들의 성향이나 아니면 대체적인 운세를 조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올해 용띠분들은 쓸 만큼은 들어오는데 남하고 금전의 거래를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어,
올해는 내가 일에 있어서 어떠한 성과를 올리기 좋은 해운이에요.
아, 그래요?
네.
대체적으로 그러면은 일단은 좋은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좋은 운이고요.
네.
그리고 용띠분들 특징이 좀 용기도 있고 배짱도 조금 강하시고 자부심과 승부욕이 조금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지는 거를 좀 싫어하고 내가 실패가 있어도 좌절하지 않고 조금 확고한 신념이 있어서 약간 호걸다운 모습이 있으세요.
아, 네. 그 용에서 보이는 그런 이미지적인 거랑 좀 잘 맞네요. 네.
네, 근데 조금 고집적인 게 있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나이대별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21살 경진생 분들이요.
21 경진생 용띠분들은 올해 친구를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요.
아이고,
올해는 대체적으로 조금 말을 아끼시고 마인드 컨트롤이 조금 중요한 운이에요.
구설에 오를 수가 있나요?
네, 올해 조금 친구가 됐든 내 주변 사람하고 부딪힐 일이 조금 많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말을 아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럼 21살이면 사실 뭐 알바 같은 거 많이 할 나이인데, 금전적으로는 좀 어떤가요?
사실 금전의 운이 되게 상승이 되지는 않아요. 아직 나이도 어리고 조금 기회를 많이 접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아, 많은 이제 다양한 경험을 쌓아라.
네, 경험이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럼 다음은요.
네.
33살 무진생 분들이요.
올해 무진생 용띠분들은 사람들과 좀 불화가 있어요.
아이고.
관재구설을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요. 올해 뭔가 서류를 작성하거나 문서를 쓰실 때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금전의 손해가 있다라고 나오거든요.
음,
금전의 손재수가 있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고, 남들하고 시기 질투, 시기 다툼이 조금 있어서 그런 면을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좋은 인연을 만나기에 괜찮은 해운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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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딱 결혼할 나이 때 좋은 인연을 만나서.
네. 전체적으로 북쪽으로는 조금 상가집이나 경조사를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내 길한 운이 흉한 운으로 조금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그러면은 남쪽으로 많이 내려가야 되나요?
북쪽을 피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그 외의 방향은 또 잘 짚고 넘어가시는 게 좋겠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은요.
네.
45살 병진생 분들이요.
네. 병진생분들 작년에 되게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사업적이나 금전적으로 내가 조금 나락을 치고 많이 까먹고 가야 되는 해운이었을 거예요.
맞아요.
올해 5월, 7월에 뭔가 이별수나 집안의 우환, 상문이 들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 잘 염두에 두시는 게 좋고요.
네.
올해 사업적으로는 조금 희소식이 들릴 거예요.
오.
목돈이 들어오거나 어떠한 기회가 생길 운이 있기 때문에 올해는 사업적인 운에서는 굉장히 상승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뭔가 금전이나 이런 사업적으로는 되게 괜찮은.
네, 사업적으로는 운기가 강하신 편이세요.
네. 아, 다행이네요.
네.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57세 갑진생 분들이요.
네. 네, 갑진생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조금 자손으로 우환이나 근심 걱정이 있으실 해운이에요.
아, 그럴 나이죠.
그래서 올해는 자손을 위해 조금 많이 빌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공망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망수, 내가 조금 비어간다라든지 조금 힘들게 가는 운이 있어요.
어떤 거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올해는 공망살을 조금 잘 풀고 가시는 게 좋고요.
네.
사주에 따라 운기가 조금 다르긴 하지만 올해 갑진생 용띠분들은 성주운이 들기 때문에 성주운을 조금 잘 받으실 경우에는 성주운 때문에 대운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중년보다는 말년운이 좋으신 편이에요.
네네.
그래서 올해는 성주운을 받으시는 게 좋고 이거는 사주를 갖고 조금 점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혹시나 더 궁금하신 게 있다면은 여기 초선당 선생님께 문의를 하셔가지고 상담 한번 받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선생님 이번 시간 용띠분들의 금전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